평화로운 소소가에 여름이 찾아왔다. 작은 정원에 색색의 꽃이 만발했다. 유튜브를 하다 보니 어떤 특별한 팁을 올려야 되지 않나? 그래야 좀 사람이 모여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는데 살아가는 일이 특별한 거 아닌가. 늘 할 말이 많은데 아, 내 이야기를 들려줄 사람이 없다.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게 재미가 있는지 모르겠다. 그냥 혼자서 주저리 주저리. 아침에 막둥이가 그러더라. 엄마는 조회수나 구독자 생각 안 하고 그냥 엄마 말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. 그래서 오늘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남편이 만든, 남편은 레트로 감성이라고 하는데 특별한 대문을 만든 이야기를 올리고 싶다. 옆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사실은 남편은 뭔가 한 가지를 하기 위해서는 몇 날 며칠을 고민하고 많은 자료를 찾아보고 그리고 계획을 세우는 것 같다. 나중에 보면 그런 작업을 거친 거다. 원래 우리 집엔 대문이 없었다. 작은 집에 대문이 뭐가 필요해. 그런 생각이었는데 정원이 예쁘다 보니 불시에 아무 때나 들어오는 사람이 너무 많았다. 우리 두 늙은이야 괜찮지만 아직은 어린 막둥이가 가끔은 불안해한다. 처음에 대문은 이랬다. 인터넷에서 주문한 가든 아치형 대문. 어느 날 산 밑에서 쓰레기 같은 양철 조각을 주워왔다. 그리고는 뚝딱뚝딱 뭘 만들더라. 돈 한 푼 안 들이고 대문을 만들겠단다. 그것도 황리단길에서 유행하는 레트로 감성. 나는 레트로 감성이 대체 뭔지 몰라서 네이버에 찾아봤다. 참 별 희한한 저런 녹슨 감성도 유행인가. 남편은 별걸 다 한다. 돈 한 푼 안 들인다니 반대할 일이 있겠는가. 녹슨 양철 조각과 백년촌집에서 나온 기와 조각, 그리고 어떤 분이 오래된 집을 철거한다면서 가져가라고 했던 기둥재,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스페인 여행길에 사온 아, 종까지. 지붕에 올려붙인 이 인형들은 남편이 집에서 쓸 그릇을 만들어 온다고 도자기 공방에 가서 아휴, 쓸모도 없는 이런 인형이나 만든다고 사실은 속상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붙이더라. 대문을 만들자마자 다들 이쁘다고 사진을 찍고 올리시니 나야 뭐 좋다.